안녕하세요. 김광오TV 김광호입니다. 지금 일어났는데요. 예, 지금 아침 일어, 일어나자마자 아내하고 둘째 아들한테 그 과일을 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침 사과는 다이아몬드라는 말 들어보셨죠? 사과는 백 그램당 오십칠 칼로리밖에 되지 않으며 탄수화물, 비타민, 무기질, 섬유질, 다양한 영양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그, 그, 그 여러 가지 영양성분이 있기 때문에 껍질째 먹는 게 좋은데, 아침에 빈속에, 예, 빈속에 껍질이 부담스러우니까 우리 아내를 위해서 꼬대아리를 이제 제 제일 끝에 조금씩 자르고요. 사과가, 예, 이 끝에서부터 이렇게 돌려서 깎는데, 이렇게 깎는 게 훨씬 저는 편하고요. 예, 껍질도 훨씬 더 얇게 벗겨집니다. 그래서 음, 저는 사과를, 어, 껍질째 먹고요. 우리 아내는 속살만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이거 보십시오. 이게 훨씬 더 우리가 돌려 가정에서 깎는 것보다 훨씬 더 얇게 깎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이렇게 반은 살만 좋아하는, 자, 아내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이렇게 깎거든요. 버릇이 돼서. 네, 이렇게. 자, 일단 사과가 깔끔하고 먹, 먹기가 좋아야지. 음, 저는 껍질채 먹기 때문에 사과의 껍질 성분에는 그 각종, 어, 섬유질 및, 어, 영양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 아, 껍질채 먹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침에 사과가 인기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만 예방입니다. 사과 껍질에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중 우르솔산 성분이 비만의 위험성을 낮추는 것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또한 근육의 양을 증가시켜주고 지방 분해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취향대로 껍질하고 살을 골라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남은 껍질은 깨끗이 이미 씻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나중에 먹을 수 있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변비 예방입니다.
이렇게 아침 이제 빈속에 빈속에 과일이 몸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이어트 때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게 변비인데요. 프로바이오틱스의 일종인 펙틴이 들어있는 사과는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하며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 무척 도움이 됩니다.
사과에는 탄수화물하고 비타민하고 무기질하고 섬유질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 외에도 다양한 다이어트 식품으로 인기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비만이 예방되고 그 다음에 변비를 예방시켜줍니다.
세 번째는 암 예방입니다. 사과에는 강력한 항산화제인 카르세틴이 들어있습니다. 카르세틴은 건강한 세포를 놔두고 비정상적인 세포를 효과적으로 없애주기 때문에 유방암, 폐암, 전립선암 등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과의 껍질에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 섬유질까지 풍부한, 아, 과일 중에 하나라서 소화를 늦춰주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켜주는 것을 예방시켜줍니다.
네 번째는 심장 기능을 촉진시킵니다. 사과는 비타민과 미네랄, 섬유질까지 풍부한 과일 중에 하나로 사과 속 섬유질은 소화를 늦춰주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걸 예방해줍니다. 특히 섬유질은 껍질에 많이 들어있어서 껍질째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체내에 쌓여있는 독소를 정화시켜주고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다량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풍부한 섬유질은 항상 포만감을 주게 해서 과식을 예방하고 식조를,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식욕조절입니다. 공복에 사과를 드시면 체내에 쌓여있는 독소를 정화시켜주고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다량 얻게 됩니다. 또한 풍부한 섬유질로 포만감을 오래가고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아침 식사입니다. 감자. 감자도 껍질째 먹어야죠. 깨끗이 씻어서.
이처럼 사과에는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요.
고구마.
이왕 드시는 사과를 좀 더 효과적으로 아침에 드셔보십시오. 이처럼 사과에는 우리 몸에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자, 맛있는 사과, 비타민씨 여러분 꼭 챙겨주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침에 사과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호 교수였습니다.
할게요.
감사합니다.